안녕하세요, 징갱입니다. 어, 오늘은 그릭 요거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 한국에서 <laughs> 다이소에 가서 직접 면보를 <laughs> 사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조금 묽은 요거트를 가지고 꾸덕한 그릭 요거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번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준비물을 가져와 볼게요. 짠! 준비물들입니다. 엄청 간단하죠? 어, 이 친구들은 어, 요거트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laughs> 나중에 요거트 유청을 짤 때 어, 무겁게 눌러줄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것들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마트에 가면 정말 다양한 요거트를 정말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어, 얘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얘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미 요거트 이 통을 정말 정말 많이 먹었기 때문에 얘가 정말 많아요. 나중에 유청 짤 때 받아줄 통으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체, 그 다음에 이 위에 이제 면보를 올려놓고 요거트를 넣어가지고 이제 유청을 짜는 거죠. 그쵸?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이 요거트를 여기다 넣어줄 주걱입니다. 저 여기 오기 전에는 집에 두부틀이 있어가지고 그냥 두부틀에 넣어서 짰었어요. 그럼 한번 요거트를 만들어 볼까요? 그릭 요거트를. 이 면보 입구에 요거트 묻는 게 너무 싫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야무지게 잘 말아서. 짠! 얘는 근데 묽은 요거트 중에서도 꾸덕한 편이에요. 이걸로 짤 때는 거의 한 두세 시간? 이면은 충분히 그냥, 그냥 그 되게 꾸덕한 제형의 요거트가 나오더라고요. 본인이 좋아하는 정도의 꾸덕함에 맞게 유청을 짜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청을 과하게 짜니까 얘가 그냥 꾸덕한 게 아니고 거의 이렇게 덩어리가 졌다고 해야 하나? 덩어리가 져가지고 좀 먹기 힘든 그런 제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정말 쉽습니다. 그냥 일단 이거를 버리면 아깝잖아요. 이거 싹싹 긁어야 돼요. 제가 진짜 그릭데이를 엄청 좋아해서 성신여대 체인점이 생겼을 때부터 엄청 열심히 다녔거든요. 근데 글쎄 며칠 전에 학교에, 학교 근처에 오픈을 한 거예요, 그릭데이가. 그래서 서울 가자마자 바로 그릭데이를 갈 거고요. 제 목표는 그릭데이 알바생. 그릭 이렇게 다 넣어줬으면 벌써부터 면보 바깥에 송글송글 물방울처럼 유청들이 맺혀 있어요. 이 유청들을 짜주면 얘네가 엄청 꾸덕해지는 거거든요. 한번 야무지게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체들로 눌러주는 건 내가 계속 얘네를 돌볼 수 없기 때문이에요. 손으로 짜는 게 제일 빨라요. 손, 손이 최고입니다. 지금 유청이 미친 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손이 최고예요. 독일 올 때 제일 잘한 거, 제일 후회 안 하는 게 이 면보 들고 온 거랑 블루투스 마이크 들고 온 거. 또 하나의 꿈은 거기서 버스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블루투스 마이크를 들고 왔는데 지금은 파티할 때만 쓰고 있습니다.
지금 유청이 벌써 대박. 이만큼 나왔어요. 근데 이거보다 더 나와야 돼요. 이제 어느 정도 짰다. 내가 손으로 짤 만큼 짰다. 이제 아니, 손으로 짤 시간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물건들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보면은 여기 면보에 위쪽에 이렇게 막 요거트 묻어 있어요. 근데 이 친구들도 아래로 쫙쫙 긁어가지고 야무지게 정리를 하고 짜주면 훨씬 좋겠죠? 나 영상 틀어놓으면 말 못할 줄 알았는데 말 겁나 잘하네. <laughs> 짠! 어느 정도 좀 많이 짜졌죠? 부피 엄청 작아졌죠? 이제 그러면 이런 걸로 눌러주면 돼요. 여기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저는 탑을 쌓아놓거든요. 깨지지 않을 수 있도록 싱크대 안에다가 이렇게 해놔요. 일 차 쿠킹로그는 여기서 끝! 안녕! 한 두세 시간 있다 만나요. 짠! <laughs> 지금 몇 시인가요?
짠! 지금 시각은 열두 시 삼십육 분.
원래 이거 혜인 씨는 왜 지금 여기 계신가요?
버스가 온다고 해서 나가서 애들 다 같이 나가서 기다려줬는데 이렇게 한 시간 기다렸네요?
저희 몇 시...
한 시간 기다리고 열두 시 십육 분이 되어도 버스가 오지 않아서 그냥 여기서 자고 가기로 했습니다. <laughs> 짠!
짠! 굉장히 꾸덕해졌죠? 아까랑 다르게.
징갱이 내일의 아침밥?
음, 네, 내일 아침 아마 좀 더러, 더러울 수도 있는데. <laughs> 근데, 아, 이거 숟가락 갖고 올 걸 그랬나?
그래.
내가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어차피 저만 먹을 거라서 상관없어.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얼마나 먹죠?
음, 내가 이걸 한 끼에 거의 두 스쿱씩 먹으니까 얼마나 먹으려나? 그래도 오 일은 먹는 것 같은데.
음.
아, 이 한 톨 한 톨이 너무 아깝다고 나는. 이 얼마나 소중한 요거트 친구들인데 이거를 긁어서 먹어야 돼요. <laughs> 이런 수고로움이.
이 한 통이 딱 나와요. 짠!
짠.
이게 일 킬로그램를 짜면 거의 한 사백칠십 조금 안 되겠다? 그치?
일 킬로그램야 이거는 미리.
거의 그러면 반 이상이 날아간 거잖아?
그러네. 유청이 그만큼 많았다는 거.
그치? 유청이 이만큼 나왔어요. 짠!
그럼 그냥 버리는 거야?
굉장하죠? 이걸로 얼굴 씻어도 되고 팩해도 되는데 이걸로 세수하면 진짜 요거트를 얼굴에 들이붓는 것 같은 그런 향이 나요.
아, 진짜?
나는 썩 선호하지 않아. 음. 짠! 이렇게 그릭 요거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와, 짜자잔.
너무 신난다. 이제 자야지. 몇 시냐 이제.
엔딩 멘트 같은 거 안 해?
엔딩 멘트? 나 그런 거 없는데.
안녕.
끝! 너도 일로 와.
안녕. <laughs>